어, 아침이네요. 아직 해가 뜨기 전이고 지금 다섯 시 반쯤 됐어요. 어우, 저기 뭐 사람들 물에 막 들어가 있는 것 봐. 어, 엄청 들어가 있네. 음, 저기 펜스를 이렇게 쳐놨네요. 그래서 펜스 안에 수영하고 있고, 어, 오늘은 나도 아침 수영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바다 보이네요. 야, 벌써 목간하고 오는 사람도 많이 있네. 어이구, 하나 둘, 하나 둘. 어, 자전거 부대다. 자전거. 어, 저러고 오토바이 타고 왔네. 허허. 바다다, 아침 바다. 어, 이 무료 샤워장도 있고. 최고네, 최고. 어, 배드민턴 친다. 나 배드민턴 잘 치는데. 아침에는 안 덥네. 들어가면 추울 수도 있겠는데. 어, 요 보따리들 다 열에 놓고 하나씩 놓고 들어갔네. 하하. 일단 수온책 하고. 물이 하나도 안 차. 따뜻하네. 아, 저 봉다리 하나씩 나놓은 거 봐. 깜빡하고 또 방수팩을 안 가져왔으니 조심조심 들어가자. 빠지면 안 돼. 파도가 없었어. 빠질 일이 없네. 어차. 야, 해는 뜨고 꾸이년 시내고 서서히 깊어지네요. 다 저기 경계선까지 가 있어. 저기 가면 못 가져오나 보다.
아따, 어이구, 벌써 깊은데? 못 가져오는데? 저기 어떻게 갔지? 오오오, 못 가져와. 저기 가면은 좀 얕아지는 것 같은데 카메라 때문에 갈 수가 없네. 여기까지만 가자. 카메라 놓고 한번 가봐야 되겠다. 으이쇼, 으이쇼, 하하, 이러고 이러고도 헤엄이 되네. 역시 나는 헤엄의 천재야. 물 깨끗해요. <laughs> 좋다. 으, 저, 저, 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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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다들 비닐로 봉다리 가져왔는데 나만 아주 럭셔리하게 비치 패드를 가져왔네. 카메라 놓고 수영 좀 하고 올게요. 아침 수영을 해야지.
Lighten up, take me on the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thinking. Know that I can take the truth.
다들 저 허리에 등에 스티로폴 같은 거 하나씩 이렇게 메고 들어가는데, 어우, 저거 되게 안전해 보이고 좋네. 힘도 덜 들겠고. 다들 하나씩 메고 다녀. 예. 저 들어가니까 좀 깊더라고. 저거 달고 있으면 빠져 죽진 않겠네. 자, 이제 해가 막 나니 또 이제 도망가야죠. 오늘은 호텔을 좀 옮겨 보려고요. 아, 저기도 너무 좋은데 저기 보이네요. 하얀 거. 홍흥 호텔. 발코니 있는 건 꼭대기 육 층에 내 방 하나밖에 없어요. 저기도 좋은데 다른 호텔도 또 한번 가봐야죠. 좋다고 뭐 계속 어떻게 있어. 어, 또 어제 청소도 내가 잠깐 문 좀 열었더니 문 앞에 서 있었는지 아주머니들이 세 분이 그냥 후닥닥 들어와서 청소하고 수건 갈아놓고 후닥닥닥 하고 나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청소도 잘해주고 좋은데 저기 하나 둘 셋 해서 바로 옆에 조금 더 높은 건물, 저기 민휴 호텔인데요. 저기도 그 발코니 있고 그렇죠. 어, 저기로 한번 옮겨 보려고요. 가격은 같아요. 여기에 또 조금 더 지은 지가 덜 됐다니까 조금 더 깨끗할 것 같고, 뭐 저기나 저기나 똑같은데 그냥 한번 옮겨 보려고요. 저기는 또 어떤가. 그래서 이제 저기 가다가 어디 가서 아침 하나 먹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씻고 준비하고 호텔 이동, 오십 미터 거리의 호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기 가서 나도 발 씻고 가면 되겠다. 아이고, 이게 또 이제 치우는 게 또 일이네. 치우고 가야지. 뿅. 뭐. 네, 아침이라 마법이 잘 통하네요. 일 초 만에 걷었네. 꾸이년이 마법이 잘 통하네요. 아침 바다에. 아, 이게 아침 바다에도 어제도 외국인은 한 명도 못 봤어요. 한 명 봤네. 찬란한 석양. 어, 발도 잘 씻었고 수영복은 아직 덜 말랐네요. 예, 뭐 걸어가다 보면 마르겠지 뭐. 아, 아따, 해 좋네. 이제 쫙 뜨네요.
노란 꽃들이 많더만 여기저기. 뭔 꽃인지 이름은 뭐 알면 뭐, 뭐래? 꽃 이름 같은 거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냥 통일해서 꽃 그러면 되지. 더 예쁜 건 꽃 꽃 그러고 엄청 예쁜 건 꽃 꽃 꽃 꽃 꽃 그러면 되지. 아이고, 아침부터 뭔 헛소리냐? 이게 궁금하네. 응? 여기 저기 이래 무술인데 분명히. 아, demonstration, 데모했다는 말인데. 아침은 여기 역시 뭐 길거리 음식인데, 어, 보네라고 하는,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베트남 사람들이 먹는 베트남식 비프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크래요. 철판에다 소고기랑 뭐 계란이랑 해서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주는 거라는데 먹어보면 알겠죠. 그래서 그 보네를 아침에 하는 집이 있다 그래서 먹어볼라 그래요. 어, 보네하고 어, 반베오, 반새우 먹었었죠. 근데 반새우 말고 반베오란 게 있네요. 어, 반베오는 쌀떡에다가 뭐 새우나 소고기나 이런 걸 얹어주는 것 같은데, 방깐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반베오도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근데 다 먹을 수 있나? 좀 걸어왔어요. 여기 해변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보네, 반베오. 보네, 반베오 딱 적혔네.
Đó là chú.
아,
Mấy.
보네. 야, 반베오?
Bánh bèo.
<laughs> 예. 저기 워터가 있다, 워터. 물을 먹으려 그랬더니 차를 먹으라 그러네.
어, 참 맛있나. 아, 또 보네도 먹어보고 반베오도 먹어보겠네. 반미도 파네, 이 집에. 저기 그림에 보면은 반미인데 내용물을 따로 준단 말이에요. 저 이름이 조금 다르던데. 어, 저 따로 저래 주는 게 좋더라고요. 안에 다 넣어주는 것보다. 내가 입이 작아서 못 빼먹어. 예. 예, thank you. 예. 야, 이거 빵이 나올 줄은 생각을 못 했는데 빵이 나왔네. 이게 스테이크고 뭐 국물도 하나 주고 야채랑, 어우, 좋네. 고기가 아주 연하고 짭짤해서 예, 빵이랑 먹으면 딱이네. 아이고, 빵 부드러운 것 봐. 슬 뜯어지네, 빵이. 먹고 국물에다 빵 찍어 먹으면은 제대로겠다. 이게 진한 육수네, 육수. 요 육수하고 요 국물하고 맛이 비슷해. 짭짤하니. 밥이랑 먹어도 맛있겠다. 음, 빵이 죽이네, 빵이. 야, 예, 그릇이 소 모양이야, 소. <laughs> 소지 소. 반베오는 까먹었나 보다. 어, 예. 예.
안 까먹고 나왔네요. 이게 생긴 걸로는 찹쌀떡 같아. 찹쌀떡, 인절미 같은 거. 근데 여기 뭐 노란 가루는 뭔가? 맛은 뭐 <laughs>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네. 쌀로 된 떡보다 좀 아주 물렁한 떡하고 풀하고 사이쯤 되겠다. 땅콩 가루 같은 것도 조금 씹히고 어째도 독특한 맛이네. 두 개 달라 그랬는데 하나 주니 잘 됐네. 이걸 준 거 보니까 이걸 뿌려 먹으라는 것 같아. 이걸 줬단 말이야. 이거 마늘 같은데? 음, 이게 뿌리니 훨 낫네. 이걸 뿌리니까 확 고소해지네. 땅콩인가? 음, 이거 뿌려 먹는 거야. 이게 뭔가 이게 끝내주네. 고추랑 마늘이랑 들었는데 뭔가 좀 달달하니 꿀 같은 그런 맛이 나네. 이 뿌렸더니 열 배 정도 맛있어졌네. 빵이 맛있어, 빵이. 음, 매콤달콤, 맵단, 맵단 맛이. 어우, 잘 먹었다. 예. 예.
Bốn mươi bảy.
예. 오만 동 주고 삼천 동을 받았으니 사만 칠천 동. 예, 까몬. 저게 떡이 두 개의 만동이야. 그러니까 하나에 오천 동이야. 오천 동을 빼면은 삼만, 아이고 몰라 몰라. 어쨌든 보네라고 하는 베트남 스테이크 빵이랑 어, 물은 서비스고 차는, 그리고 그 찰떡 하나, 어, 떡 하나 하고 해서 이천오백 원이 안 되네요. 어쨌든 여기 와서는, 어, 여기 꾸이년에 와서는 먹을 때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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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진정해 진정. 어쨌든 여기 꾸이년에 와서는 먹을 때마다 깜짝 놀라. 아니 음식값이 왜 그래 싼 거요? 스테이크가 이천오백 원이요. 나 참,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얘들 왜 저래? 너네 꾸이년 시장한테 일러준다? 내가 가면은 불도 다 켜주는 사람인데. 어쨌든 보네 하나랑 반베오 한 개나 두 개나 그렇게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빵을 남기려다가 그 소스 그 찍어 먹는 게 맛있었어. 다 먹었네. 여기 꾸이년이 역사가 아주 깊더라고요. 베트남이 옛날에 참파 왕국이라고 있었죠. 그 여기가 참파 왕국의 거의 뭐 수도, 아주 중요한 지역이었다 그래요. 그 참파 왕국은 그 힌두교 쪽이죠. 그래서 뭐 힌두교 관련 유적지도 여기 몇 군데 있어요. 그리고 그게 이제 베트남 왕조에 정복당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베트남이 프랑스에 정복당했잖아요. 그래서 프랑스가 여기 어, 주둔하고 정복하고 있었던 도시라 그래요. 여기가 중부지방이 아주 요충지니까. 그래서 프랑스가 주둔하고 있었던 지역은 다 빵이, 바게트가 발달했죠. 그래서 베트남이 바게트가 맛있는데, 어, 여기 또 나중에 월남전 때 미국이 또 여기 또 아주 중요한 기지로 삼았다 그러고, 어, 여기 한국 아침은 베트남이 제일 활기찬 것 같아. 아침에 그냥 다 밖에 나와서 밥 먹고, 태국은 아침에 나와서 사가지고 가는 게 많던데, 여기는 사가지고도 가지만은 다 앉아서 먹고 어디 오토바이 타고 가고, 그냥 아침이 그냥 엄청 분주해. 파는 것도 많고 온갖 게 다 있고. 저봐 저봐, 길을 완전히 점령했네. 카페, 얘는 분보고, 쌀국수, 몽키 바나나, 커피, 역주행도 엄청 많이 해. 뭐 과일 주스들 참 많이 먹더라고. 어이구, 족발이 그냥 푸짐하네, 족발이. 또 커피 한 잔 먹고 들어가야죠. 맨날 요 앉아서 먹는 집. 해변가라 수영복 입고 그냥 이래 돌아다녀도 되네. 베트남 커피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 이 꾸이년에 다른 지역보다 싸지 않은 건 딱 하나. 커피는 똑같아. 어, 아이스라고 이만 이천 동. 오히려 이천 동 비싸네. 호텔에 다 왔네요. 옮겨갈 건 저기 호텔이라고 벌겋게 적힌 거. 호텔은 다 저래 벌겋게 적어야 되나? 와, 잘 다녀왔네요. 네? 샤워해야 되겠다, 샤워. 폼이 참 동네 딱 아저씨 폼이네. 한층 또 올라가야 돼. 이 방은 내 올 때부터 비었어. 여긴 바다가 저 조금 보여요. 보이는데 되게 싸요, 저 방은.
어, 물이 카드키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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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에어컨, 에어컨. 어, 낮엔 햇빛이 들어와서 이거 쳐놔야 되더라고. 이야, 참 이 집도 좋은데. 오. 어. 아침에 나가서 아침 수영도 시원하게 한판 하고, 물이 되게 따뜻해요. 그 보네 하고 그 반머시기야 그것도 먹고, 음, 즐거운 아침 보냈고요. 이제 여기 오십 미터 옆에, 이십 미터 옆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네요. 어우, 높은 층 달라 그랬더니 제일 꼭대기 좋네. 이것도 칠공일이네. 저번에는 육공일이었는데 뭐 대충 그냥 쑤셔 넣고 왔어요. 바로 옆집이니까. 엘리베이터는 비슷하고. <laughs> 일 분 만에 왔네. 일 분 만에. 칠공일 저쪽이겠지. 야, 또 발코니 있는 데 달라 그랬으니까. 어, 방 크기는 뭐 비슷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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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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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게 왜 문이 서서히 닫히냐 이거. 오, 조금 더 깨끗하네 화장실이. 어, 야, 똑같아, 똑같아. 선풍기 있고 에어컨은 켜야 되는구나. 오, 민큐 호텔이라고. 무엇이 온이요? 이거 온 아니야? 왜 안 켜져? 키 꽂았는데? 어, 이걸 올려야 되나? 어, 그렇구나. 어, 어, 됐고. 야, 요 드라이기도 있네. 내가 뭐 머리카락이 있어야 드라이기를 하지. 어, 그림 하나 있고, 텔레비 있고, 생전 텔레비 볼 일도 없으니. 어, 이런, 이런 것도 있네. 프리저 하는 거. 방이 조금 더 좁은 것 같은데? 거울도 하나 있고. 우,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아이고.
전망은 여기가 더 좋네. 야, 양쪽으로 뻥 뚫려가지고, 하하. 야, view는 이 집이 더 좋구나. 조금 더 높고 한 층 저 집보다. 여기가 낫네. 저 옆집보다. 어, 옆집은 저 막혔고 여기는 뚫려가지고 여기 의자 하나 놓고 앉아있으면 좋겠네. 음. 야, 끝내주는 view네. 최고 최고. 오케이. 이거 가격도 뭐 비슷한데 천 원 정도 더 싸. 여기가 좋네. 에어컨만 잘 놓으면 되는데. 어, 어쨌든 뭐 시원한 바람은 나오네. 그래, 바닥도 저 집보다 깨끗하네. 신발 벗고 다녀도 되겠네. 의자도 라탄 이거 좋은 의자 하나 있고. 오, 이 집은 물도 주네. 저 집은 물도 안 줬어. 그 냉장고에 있는 거 꺼내 먹으면 돈 받는다 그러더라고. 이 뭐 고급 호텔처럼 이런 책도 하나 있고요. 어, 패스워드, 와이파이 요 있다는 말이구나. 뭐, 뭐 이거는 지들 말이라서 모르겠고. 전화도 있어, 전화도. 이 집이 훨 낫구나. 커피포트도 있고. 저 집에는 커피포트 없었는데. 이게 아마 냉장고겠지? 어, 냉장고도 이랬다 이쁘게 숨겨놨구만. 아이고, 물 많다. 이 물은 또 내야 되는겨? 이거는 뭐요? 어, 쓰레기통도 이쁘게 또 만들었네. 저런 조그만 것들이 감동을 주는 거예요. 방 크기는 조금 좁은 것 같은데 됐어, 됐어. 전망이 최고요. 바닷가에 왔는데 전망이 최고지. 음, 전망이 있으면은 좀 비싸도 용서가 되고, 전망이 없으면은 싼 맛에 가는 거고. 그렇지. 오케이. 새로 오면은 한번 해줘야 되는겨. 이차, 으이, 차, 어.